전태양 선수도 그 얘기를 했어요. 장현우 선수가 이번에 칼을 정말 열심히 갈아왔다 하더라. 그리고 연습 때 기량이 많이 올라왔다고 해서 좀 부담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게 일 세트부터 그리고 그게 이 세트까지 이어질 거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어요.
네. 자, 오늘 어, 여기서 이 완성형의 모습을 장현우 선수님 보여주고 있고 분명히 위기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 위기를 잘 극복하면서 승리를 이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유연했어요.
네, 게다가 값진 건 뭔가 그 전진명령과 그리고 이제 파생된 빌드마저 그 두 빌드를 모두 다 자신의 손으로 실력으로 꺾어냈기 때문에 이젠 빌드 싸움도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G S L Super Tournament Season two, Round of sixteen, Match eight.
삼 세트 대결 로스트 앤 파운드 시작됐습니다. 먼저 외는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
Jin Air Green Wings, Creator.
흔들림이 없어요. 이제 안정감을 경기 내에서 보여주면서 전태양 선수를 상대로 해서 이 대 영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경기만 따내면 팔 강 진출 이뤄낼 수 있는 겁니다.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전태양.
Splyce, T Y.
를 생산해둔 프로토스니까 정지장 소모를 끊어주는 플레이는 좋은데
어, 들어 싸워요.
아, 근데 프로토스 많아요.
자극제 안 됐어요.
어, 이 병력이 많아가지고 어,
자극제 안 됐어요.
네.
끊어야 안 돼. 구 초 남았거든요.
자극제.
아, 야,
와, 잘 막았습니다. 와, 진짜 잘 막았어요.
야, 이걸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사도로 그냥
들어 하나 끊어주고
어요?
안 들키고 다가요?
어, 위로 여기서 이제 견제하고 있는 그 타이밍에
물론, 근데 물론 광전사가 들어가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상하긴 한데.
아, 근데 이것보다 세시 지역 쪽에 해방선 두 개 많이 까다롭거든요.
네,
자, 컨트롤.
바로 지금 빼준 상황인데
아, 반응은 좋은데 조합이 테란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 돼요. 장현우 선수 지금까지 컨트롤 잘 해주면서 잘 싸워왔어요.
네, 자 여기서 지금 전태양 선수 들어가면서 확실히 데미지를 입히고 역습 각을 만들어야죠.
각이라는 건 어느덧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금 따로
어어어.
프로토스가 병력 흘리고 있어요.
네.
네, 그 전에 병력이 갖춰졌습니다.
저런 컨트롤 시도 원래 이제 조성주 선수가 흔들리지만 않게끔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장현우 선수가 해볼 만한 조합이에요.
이백 병력. 네. 어우!
오우!
저 분열기 진짜 잘 들어가요.
네.
거예요.
난전만. 예, 그리고 너무 그 노골적으로 <laughs> 스캔 탐색을 썼죠.
위로 위로 위로.
시야 확보.
네.
그렇죠.
어?
근데 장현우가 열두 시 지역 쪽에 결국 타격을 입는다면 탐사정을 지금 빼는 것만으로도 손해긴 해요.
어?
자원은 많은데 쌓인 병 자원이 없기 때문에.
어?
어?
설마? 어?
맞는데요?
어!
이게 사이버 핵을 쏠 수 있을 정도 시간을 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때문에
그리고 전투장갑이 나오기가 어렵지. 일단 모이기만 하면 프로토스 입장에서 전 까다롭단 말이에요.
핵, 핵, 한 번 더. 근데 해병 불공, 어, 해불, 해불! 핵 떨어지는데 해병 불공 그쪽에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고위기사 갈립니다. 여기서 유령 대 고위기사 싸움에서 밀리는 순간에 이엠피 맞고 싸워버리면 바이킹이 그냥 존슨 오기 전에 다 지워버립니다.
네.
이게 전순만 끌고 와서 싸우면
대장간 맞았고,
오!
프로토스 한번 싸워볼 만한데 전순만이 아니라 바이킹의 해방선의 밤까마귀의 유령까지 모든 유닛들이 총대동해서 열한 시 지역 쪽에 아, 대비해놓은 전태양의 이
네, 전순, 전순. 오, 그렇죠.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병력들은 말이 안 되게 강력해졌네요.
문, 오, 이거 폭풍?
네.
이거 폭풍함 사거리 싸움하면 좋아요.
자, 사거리 싸움. 수양함의 그 장갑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들어가죠.
대장간 미사일!
오!
오,
야마토!
야마토!
왔어요. 그렇죠.
오!
와, 야마토 쇼!
인구수 사십!
야마토 쇼타임!
와! 전태양!
자, 이거 시간 필요합니다. 지금 시간 좀 걸어주면서 다시 찍어야 되는데, 문제는 그 전에 막.
예. 그래서 이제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 배틀그라운드에 이러, 아, 배틀, 예, 여기서 배틀 크루저가 이렇게 달라졌어
네, 뭐, 뭐, 배틀
그렇죠.
라고.
형제들이긴 해요.
네, 그런데 지금 전투 순양함이에요.
그렇죠.
스타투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전투 순양함 등장하는 순간 프로토스
그리고 꿀계산.
네,
네.
위화감에 압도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슬슬 또 차원도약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폭풍가 미리 빠지는 거죠. 그리고 사실
네,
아니 이 그라
분열기를 이럴 때 써야 돼요,
그렇죠.
이
제
분열기.
그라운드에 배틀이 떴잖아요.
그라운드에서 배틀 크루저가 많아요.
네.
예, 여기는 거의 배틀 크라, 어, 이
네. 네.
거의 뭐 배틀필드죠,
크루저의
배틀이
여기가.
필드죠.
배틀이 그라운드를 장악했다.
네.
예, 그래요.
서로 죽이고 죽는!
네, 거의 여기서는 제가 거의 이제 생존 게임으로 경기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누가 잡아요?
전투 순양함이 죽으면 경기를 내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결국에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요.
깨고 나서 귀환의 손 잘 가야 돼요.
네.
그렇죠. 머리 위에
어우, 소리.
어, 빨리 깨야죠.
스캔 스캔 스캔
어, 오래 걸리면 뒤잡힙니다.
네, 요,
야마토
가려고
오요, 와요, 와요,
맞아버리면 안 돼요.
준비 완료!
와요.
자, 귀환 다시 잡아야죠.
자, 깨뜨리고
준비 완료!
귀환 다시 잡아야죠. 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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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토, 귀환, 야마토, 귀환, 야마토.
야마토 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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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
오, 어, 옆에, 옆에 있어요?
아니 근데 오 센티미터로 빠졌는데 야마토포는
센티미터. 어, 예.
어, 광자,
와,
뺐어요.
광자포 있으니까, 광자포 있으니까.
오, 자, 신기술
자, 그래도 광자포 등지고 싸우겠다.
장현우도 진짜 기가 막힌 판단 한번 내렸는데
귀환과 네.
자, 그렇다면 뒤잡아서 선수들을 최대한 많이 줄여줘야죠.
와, 대장간 맞았고 바로 빠집니다.
장현우도 지금 쌓여있는 자원.
그래서 조금 밀어붙여 볼만 하죠.
네, 차원 도약에 그리고 오지마 핵, 오지마 핵,
오, 아직 못 봤나요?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오지마 핵, 예.
에이,
예.
에이,
에이,
에이, 여기까지,
에이, 기술 발전 이렇게 됐는데,
에이피엠 여기까지 왔는데 에이, 설마
여기까지 정말,
기술이 이렇게
맞겠어요.
예.
에이.
발전됐는데 어떻게?
해병이랑 분열기 싸우는 거 보니까 아기자기한데 이엠피!
어, 이엠피 맞으면 안 돼요. 이엠피 차원도약.
어, 왔어요.
앞서양 이엠피!
내가 귀에 맞아겠다.
다시 한번 갔어요.
귀환.
오고
야마토가 먼저, 어우.
아직 안 썼어요.
가고. 예.
아직 야마토 안 썼고 이제 쓰려고.
자, 여기는 기술 대 기술.
어.
네, 그리고 장현아 선수도,
네, 차원 도약이 있으면 기... 여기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오!
어?
어!
승부수! 기환이 없나요? 기환이 없어요.
야마토포 이엠피 맞췄나요?
기환이 없어요. 기환이 없어요. 기환이! 기환, 기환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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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자, 바로
아!
야마토포 많이 맞췄어요?
오! 오, 오,
근데 이렇게 전태양이 야마토를 맞추고 빼는 건 이전에 기환으로 빼는 것과 느낌이 너무 다르죠.
해병.
오, 오, 해병 올라가요.
해병이! 결국 해병이 자극제를 쓰고
전쟁의 끝은 보병으로?
네.
보병 결국 해병이!
해병 앞으로!
결국 해병이 이엠피와 함께!
아! 그렇죠. 역시
전쟁의 마지막!
와!
가장 중요한 건 인류예요.
그렇죠!
네.
자원도 중요하고 기술도 중요한데 마지막은 인류 그 자체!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열한 시가 이제 거의 다 성이 됐다?
아, 갔어요!
성이 됐다?
아, 근데
가면
위치 확인!
너무 완벽하게 감쌌는데요.
포기!
너무 완벽하게 감쌌는데요.
와!
자, 귀환도 실패했죠. 절반만!
그리고 아래쪽엔 해병이 깃발 꽂으러!
네, 못 가요, 못 가요. 자, 모든 거를 갑니다.
깃발 꽂으러!
백병전 가요. 자, 이번에
이제 폭풍함이 밀립니다.
끝내러! 경기 너무 길었다!
자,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네, 그리고 해병이 엄호하고 있어서 함부로 사거리 플레이를 전.
장현우는 계시를 전태 어!
오, 이엠피!
어?
이러면 아!
왔어요, 왔어요. 이엠피 맞았어요.
아, 어, 오.
자, 그나마.
아니 근데 이러면 다섯 시가 제일
근데 문제는 다섯 시. 어, 다섯 시 왔어요?
왜?
아, 지키고 싶으니까.
근데 다섯 시로 빠진 판단이 베스트였어요.
어우.
한 번 더.
이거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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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어우.
아. 그리고 이제 장현우 선수 눈치 그리고 어, 오히려?
근데 바이킹 하나하나 아프거든요. 어 이거 근데 전태양이 노리는 거예요.
오히려?
전태양이 노리는 거예요.
하나 더.
전태양이 노리는 거예요.
정면전 가나요?
전태양이 노리는 거예요. 야마토 맞섰어요.
어, 텔 없어요, 텔 없어요, 텔 없어요.
전태양이 노리는 거였어요. 전태양이 노리는 거.
와, 싸움 걸었어요.
야마토 나가요!
이엠피가 없기는 한데 전태양이 전태양이 십이 대 십육, 십이 대 십육.
야마토 집으로 보냅니다. 작전 성공, 낚시 성공.
아니 십오 분가량 기다렸던 그 낚시 플레이가
네, 이 한 번의 낚시.
드디어
드디어 낚았어요. 저 대어를.
대열을, 대열을 낚아요.
절반 정도만 상대하려고 했었는데 아니었죠.
네, 그래서 싸움이 걸었는데,
십오 대 팔.
여기서 저 팔이라는 폭풍함이 살아가도 추가 유닛 못 나옵니다.
네,
자원이 없어요.
그렇죠.
네.
이제는 병력 생산이 안 돼요.
자, 이런.
무조건 싸우고 싶을 거예요. 폭풍함 줄어놨고 스캔 에너지는 여전히 많으니까 상대 병력 어디 있는지 찾았고 이쪽에 있네 하면 위쪽으로 또 다시 한번
네. 한 번 더. 지금은 차라리 광자포를 깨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하지 말고 제대로 써야죠.
야마토포로.
이게 결...
어, 광자포 위에 수가 많으니까?
어! 아 근데
들어오네요, 들어오네요. 워낙에 수가 지금 많, 많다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광자포를 밀겠다.
이게 프로토스도 쿨 관리를 하니까 와우!
네. 어, 하나. 아, 이거 진짜 여기서 추가,
근데
근데 위쪽 위쪽
어?
전순도 떨어지다 보면 모릅니다.
어? 어?
어우!
자, 이러면 칠 대 십이.
숫자가 생각보다 두 배수 이상 차이 났었는데 두 배수가 안
어? 어?
자, 이러면 장현우 선수도
나요.
네.
어?
어 여러분 그리고
이게 무한이 아니에요. 지금 유한입니다.
사거리 플레이하면 또 기회가 오겠다. 특히 누적 자원을 남겨놨잖아요.
그쵸, 도약으로 빼고 이 플레이를 반복해야 어 이거 모선 끊으려고 모선 끊으려고 모선 끊으려고
그러니까 전태양 선수도 저 자원이 필... 그게 낫죠. 어? 모선 노리겠다? 대신에 근데 이 전수는 고립이 되죠?
어우. 네, 독일은?
이걸 시간 끌 수 있나요?
고립되면 근데 폭풍함이 쫓아오면 싸울 생각이에요.
아, 오!
그러니까 쫓아오면 귀환 없지 않냐?
어?
귀환 없지 않냐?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갈래?
귀환 없잖아! 귀환 없으면 귀환
어?
점프할 수 있고 다시
없잖아! 귀환
어?
한번 더
없잖아!
자, 길막
이중도약!
진짜 없구나!
이중도야.
귀환 진짜 없구나!
네, 기한 없으면
이거 근데 광자포 위 잡나요?
아! 하나!
아, 이거 하나면 십일 대 일!
터뜨렸어요. 터졌어요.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제거만 하면
네, 처음 모선을 잡은 도약까지 삼중 도약으로.
승리는 전태양 거. 네, 그렇죠.
전태양이 한 세트를 따내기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네,
아,
그리고 장현우도 급하니까 추적자를 찍었는데 이건 최악의 판단이 됐죠.
네, 그렇지 안 됩니다.
이제는 밀리죠. 이제는 밀리죠.
지금 여기
그리고 우리도 할 일이 있다.
선수에게는 야마토포가 있어요.
와, 근데 지뢰는 진짜 오래 사네요. 저 지뢰 하나는 그냥 그냥 저기 있었는데 승리를 가져다 줬어요.
네. 한 시간. 아마 네, 역사상 가장 오래 산.
때린 적도 맞은 적도 심지어 적을 본 적도 없어요.
네.
거의 승리 토템이에요. 그냥 박아놨기 때문에 이긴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죠. 네. 예언자를 보고 싶었습니다만 보지 못하고 혼자 살다 가는 거예요.
네. 아, 이게 폭풍함이 한 너다섯 개라도 있으면 어찌어찌 광자포를 활용해서라도 싸울 텐데 한 기로는 역부족입니다.
그렇죠. 한기론 사실 사거리 싸움을 진짜 말도 안 되게 해도,
네. 오, 이제 열한 개나 있어서 전투용함을 다섯 번 나눠서 차원도약으로 끝까지 쫓아가도 돼요.
아니면 하나씩만 해도 돼요. 열한 번.
어, 그리고 자원 이제 쓰기로 했죠?
그냥 열한 번 차원도약 하면 된다.
네. 폭풍함을 거의 다 정리한 것 같으니까 이거 다시 쓰자. 수리하는데 모든 자원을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한번 싸워보고 스캔 뿌려보고 우주관문을 봤는데 추가 병력이 없네?
네.
그럼 싸워야죠.
어, 이제 추적자 잡으려고.
오. 아주.
추적자만 전멸 있는 거 아니거든요.
오!
오! 어디까지 가나 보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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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번 어디까지 가나 볼게.
오!
어디까지 가나?
야마토 지켰죠?
와!
어!
아!
와, 결국엔 시체가 됐어요. 와, 이게 정말 전순의 스토킹.
네.
정말 어디까지 가나 했는데
와, 굉장히 무서웠어요.
강제로 프로토스의 조합이 원원원이 됐습니다.
죽었네요.
네.
일일일.
하나, 하나, 하나.
저건 사실 이 분, 아, 삼 분대에 나오면 강력한데 한 시간 삼 분대에 나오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네.
저 병력은.
그에 비해 전태양 선수는 십일 십일 느낌의 전투용함 열한 기.
근데 프로토스 저 조합이 진짜 옛날 세종과 기, 그 기지 쓰던 시절에 김도우가 한번 썼었던 본진 베이스 올인이랑 조합은 똑같은데 시간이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네요.
시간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이 전투 수양함을 막을 방법이 이제 사실 없죠.
네. 네. 뒤로 가서 마지막 남은
쐐기를 박는 도약이죠.
네.
기지를 받기 위한 폭포함의 야마투포!
아, 터졌어요. 자, 이렇게 건물 좀 깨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몰아낼 방법이 없죠.
네, 전순이 지금 열 개나 남아가지고요.
물론 뭐 광자포가 엄청나게 많으면 전수양함 끝까지 싸워서 뭐 어찌어찌 모른다고 하지만 뭐 그런 상황 되면 야마토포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깨면 되고요.
와, 근데 진짜 정말 치열했네요.
네.
전태양 마지막 경기 끝나기 직전까지도 이겼다라는 판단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가스도 영이에요. 모든 자원 다 썼습니다.
네. 어.
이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차원도약 아,
치즈!
치즈!
지제!
한 시간 삼 분 장기전 끝에 전태양 선수가 역습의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한 경기 좀 따내고 난 이후에 이제 두 경기만 가져오게 되면 역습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말 어렵게 이 상황을 만들었는데 이제 문제는 시간도 많이 소요가 되었고 양 선수가 예상치 못한 그런 그 경기를 하게 되면서 기력이 많이 빠졌을 거란 말이에요. 누가 더 이 장기전 끝에 원하는 만큼의 기량을 다시 한번 더 보여줄 수 있느냐입니다.
네, 이제 한 세트 경기를 따낸 전태양 선수고 장현우 선수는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기회를 놓치긴 했으나 장현우 선수에게 희망이 더 생긴 건 코치가 있잖아요. 직접적으로 이제 하태준 코치가 경기를 보면서 지금 피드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세트에는 조금 더 날카로운 플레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네, 집중력을 끌어올리면서 이제 역전까지 가야 되는 전태양 선수고 거기다 지금 장현우 선수는 이 대 영으로 시작해서 이 대 이 아직까지 스코어상으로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스코어로도 앞서고 있고 뭐 분위기도 나쁘지 않은 장현우 선수 입장에선 여전히 해볼 만하지만 다만 이 기세가 완전히 꺾여버렸을 때, 그러니까 마지막 그 다섯 번째 세트까지 가면 이거 정말 모르거든요. 그런 만큼 한 세트는 줄 수 있을지언정 지금 이 순간만큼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네, 선수들 그만큼 이 슈퍼 토너먼트에 모든 걸 걸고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열리는 마지막 시즌 경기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장현우 선수는 성적에 대한 그런 그 갈망이 어마어마하게 심했잖아요. 반대로 전태양 선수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여기서 무릎을 꿇을 수 없는 거죠.
네, 아, 이 선수들이 정말 이 최고의 경기력을 좀 선보이면서 멋진 싸움을 좀 만들어내면서 경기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렇죠. 어떤 플레이를 해야만 이 대 이의 스코어를 맞출 수 있을까라는 표정, 그 고민하는 표정이 전태양 선수에게 진짜 여실히 드러났거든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 간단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정말 가장 자신 있어 하는 플레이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렇죠. 자, 오늘 경기 전태양 선수가 과연 이번 경기를 발판 삼아서 이 대 이 스코어를 만들게 될지, 최근 경기에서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정말 어려운 경기인 만큼 이 한 세트 한 세트가 상당히 어려운데, 특히나 이제 이럴 때 문제가 장기전을 치르고 나면 선수로서는 당연히 알아야 될 그런 그 초반 그 빌드의 그런 순서 이런 걸 놓칠 때도 있습니다. 혹은 이전 세트의 경기 내용이 나도 모르게 떠오르게 되면서 하려고 했었던 플레이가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 양 선수 모두 집중해서 이전 경기 내용 다 잊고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이끌 수 있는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죠. 과연 이 프랙처에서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장현우 선수 마침표를 찍을지 네 번째 대결의 시작!